어, 사울이 왕이, 왕으로 있을 때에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어, 근데 사울이 이 블레셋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죠. 어, 진작에 그랬었어야죠. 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침묵하십니다. 어, 예언자를 통해서도 또 여러 말씀을 통해서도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시기가 되자 이 사울이 결정한 판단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는 거였습니다. 왜 그 사무엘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대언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또한 사울을 어, 기름 부었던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 선택할 때 사무엘을 통해서 선택했기 때문에 이 사울은 이 사무엘이 아마 자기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어쩝니까? 죽었는데 이미 사무엘은. 그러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이제 사울을, 사무엘을 이제 불러 모읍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읽었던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해요. 왕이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신접한 여인에게 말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사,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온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울, 사울이 묻는 거죠. 지금 당신, 신접한 여인 당신이 보고 있는 게 뭐냐라고 얘기하니까 신접한 여인이 땅 속에서 영 하나가 올라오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논란이 많은 겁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건 이 신접한 여인이 뭐 주술을 행했다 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땅 속에서 올라오는 영을 이 신접한 여인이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에 제가 읽으면서 써놨던 옛날 읽, 옛날에 이렇게 기록했던 것 중에 어, 신접한 여인의 주술적 행위가 아니라 어, 이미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제가 예전에 적어놨더라고요. 제가 적어놓은 이 구절을 저는 지금도 공감합니다. 예, 이건 신접한 여인이 주술로 인해서 악한 영, 거짓 영을 끌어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할 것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무엘이 에 대한 평가가 사무엘에 대한 그 이 영, 영에 대해, 사무엘의 영에 대해서 이건 거짓 영이었다, 이것은 잘못된 영이었다, 이건 귀신이었다, 이건 사무엘의 탈을 쓴 귀신이다, 이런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사건은 이 사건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논쟁이 많은 구절이거든요. 예, 저는 이 이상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이니까. 예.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제 그, 어, 죽었던 사무엘의 영이 사울에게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한번 대화를 볼게요. 십오 절 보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서, 어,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예. 아, 이렇게 보면은 뭐 사울이 막 영혼을 막 데려올 수도 있고 막 보낼 수도 있고 막 그런 것처럼 보여요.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아, 왜 불렀냐고 어, 그렇게 무-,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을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니 라고 하더라 라고 나옵니다. 예, 쉽게 말하면 다 그 사울이 말 그대로 다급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죠. 어, 그러니까 다급한 나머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신을 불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참 이 사건, 예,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사무엘의 영으로 어, 불러서 이제 사울과 대화하게 하시죠. 음. 근데 중요한 건 이 사건, 사울이 다급한 나머지 사무엘을 불러낸 이 사건에 대해서 역대상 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사울이 이제 뭐 다음 시간 같은 경우에 이제 사무엘이, 사울이 죽거든요. 이 죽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호와께 범죄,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범죄가 뭐였냐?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 지킨 겁니다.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라고 나옵니다. 이 신접한 자에게 가르침을 청했다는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이 사무엘을 불러낸 것. 근데 그 사무엘을 불러내기를 위해서 누구에게 갔냐면 신접한 여인에게 간 거예요. 아까 낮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내 상황이 다급한 일이 있습니다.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이걸 해야 하는지 저걸 해야 하는지 결정을 빨리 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가는 건 점쟁이, 오늘의 운세, 예. 이런 거 찾아가고요. 심지어는 조금 고상히 가면 기도받으러 다닙니다. 저는 분명히 그 우리 구십 년대, 이십 세기 초반, 이십, 이천 년대 초반까지도 이 기도해주는 것들이 많았었습니다. 죄송해요. 저도 많이 해줬습니다. 예.
죄송해요. 기도하면요, 어느 때는요 그 사람의 모습이 보여요. 아니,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laughs> 그리고 당신은 이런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 라는 얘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사역할 때 이걸 이렇게까지 말 안 했지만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께 말씀하신다 아니고 어, 아유 형제님, 아, 안갯빛과 같아, 안개 속을 건네, 걷고 있는, 있는 삶인 것 같은데 힘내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막 기도를 해주면 폭포수가 막 폭포수가 막, 막 그 떨어져요. 어마어마한 폭포수가. 근데 폭포수에서 흘러나온 물이 바위에 튀어서 옆에 어, 튄 물이 거기서 싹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폭포수처럼 막 강한 사람인데 그 가운데 튄 물 때문에 옆에 새싹이 나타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어, 이런 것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아유, 목사님 기도받아야겠네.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한때 그랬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걸 볼 때에 기도받으러 가면 내가 어떻게 해야겠구나, 그것을 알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기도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십시오. 흔히 말하는 예언 기도를 많이 받았었어요. 한국교회가 그랬었습니다. 저는 그게 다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것도 있었습니다만은 그걸 찾아가고 받는 사람의 의중이 뭐냐면 빨리 내가 뭘 결정을 해야겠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고 더디게 느껴지니까 빨리 알기를 위해서 기도에 힘이 있는 사람한테 가서 머리 들이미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순수하게 기도해 주신 분도 있겠지만 거기서 기도비를 받는 분도 계시죠. 기도비, 그냥 감사헌금이라고 하죠. 기도비라고 안 하고. 무당과 뭐가 다릅니까? 무당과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저는 백 퍼센트 다 그런 분들이 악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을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지만은 그한테 찾아가는 사람들의 의중이 무당 찾아가는 건 좀 너무 심하고 내가 직분자고 내가 목사인데 무당 찾아가서 물어보는 것보다 그냥 기도 좀, 어, 기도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 가서 그냥 내 미래를 좀 하-, 어, 알아봐 달라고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찾아갈 때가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또 저, 제 얘기를 가끔 해봐, 해나요? 이건 신학교 가기 전입니다. 청년의 때 유명한 제가 그 미국 선교사인데, 어, 흔히 얘기하는 참 별 얘기를 다 하네요. 오순절 사역, 신유, 그, 그 성령의 사역을 하시는 분이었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집회에 모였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런 거 많았잖아요. 막 기도, 막, 막 우왕 장풍 쏘고 막, 응, 막 안수하면 막 넘어져 버려야 하고 막 안 넘어지면 믿음 없는 거라고 뭐라 하고. 저는 한 번도 안 넘어졌거든요. 하고 저한테 기도가, 기도가 부족하다. 너 기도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나 안 넘어진다고. 어찌됐건.
그러면서 이렇게 일 대일로 이제 기도해 주면서 줄 서라고 딱 하더라고요. 줄 서고 딱 기도하는데 딱 저를 위해서 여, 미국 사람이니까 뭐 영어로 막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통역인 분이니까 막 예언 기도를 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는 곧 있으면 선교지에 갈 거고 선교사로서 나랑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네. 그러면서 막 휴지를 너 울고 있는, 울지도 않았는데 휴지를 떼주면서 눈물 닦으라고 막 하더라고요. 음. 그러고 나왔어요. 그게 한 삼십 년 전인 것 같아요. 그 사람 지금도 못 만났어요. 음. 그 사람의 기도가 약한, 저의 믿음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예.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때 청년 때 얼마나 방황합니까? 신학교를 가야 하는지 아니면 선교단 들어가서 내가 선교사를 파송받아야 하는지 그 고민하고 있을 때였었어요, 제가. 응. 아니면 지엠 대우에 들어가갖고 군산이니까 내가 직장을 잡아야 하는지 그럴 때에 들이미는 거예요. 응. 하나님은 분명히 그걸 통해서 일하시기도 합니다. 그걸 부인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걸 찾아가는 저의 의도는 악한 거예요. 무당 찾아가기는 뭐하니까 기도하면서 찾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특별히 저는 몸담고 있는 섬기는 그 교회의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또 저의 우리 상계중앙교회는 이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이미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까지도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신다라고 전 믿어요. 그러니까 목사가 단독적으로 뭔가를 결정하고 따라오십시오가 아니라 함께 나누다 보면 같은 마음을 품고 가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안 맞으면 어떻게 합니까? 안 가야죠. 성령이 하나인데 왜 목사 다르고 장로님 다르고 권사님 다릅니까? 분명히 작은 일이 됐건 큰 일이 됐건 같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여러 가지 공사를 했습니다. 저 지금까지 한 번도 뭐 공사해야 하니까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었어요. 육 년 동안에. 근데요, 희한하죠? 하나님이 때에 맞게끔 때에 맞는 재정을, 금액을 목사님 이거 했, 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니면 목사님 필요한데, 교회 필요한데 주시, 쓰십시오. 그러면 그 금액이요, 얼추 비슷해요. 예. 예. 절대 남질 않아요. 좀 오버됐, 오버됐지. 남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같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응. 근데 우리는 특히 목사로서 그 같은 마음을 주시고 일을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승, 제가 승질도 급하다 보니까 더뎌지지 않습니까? 그럼 깝깝해해요. 아, 빨리빨리 일해야 하는데 이것도 고치고 저것도 고쳐야 하는데 왜 이렇게 느릴까? 아유, 빨리 하나님이 주시는 어, 어, 그 마음으로 설교도 막 거기에 맞는 설교를 찾아서 하려고 하고 막 그런 유혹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급하게 뭔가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사울이 지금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십오 절 보니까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나는 지금 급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침묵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신접한 여인 찾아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울의 이야기를 네가 죽게 된 여호와께 범죄한 것 중에 하나로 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십팔 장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이 귀신이네, 뭐 악한 영이네, 그게 핵심이 아니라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물어본 게 핵심인 거예요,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어도 더디다 하더라도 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대답이 느리시면 그때가 아니기 때문에 느리신 거고, 급하게 일하신다면 지금이 급한 일이기 때문에 일하시는 거고, 어, 그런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사무엘의, 사울이, 사무엘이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면 십구, 십육 절 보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이미 끝난 일이라는 거예요. 너는 지금 늦었다 이거예요. 십칠 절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이미 내가 하나님이 내가 살아있을 때 나를 통해서 너는 이제 하나님 기름 부으심 떠나고 다른 다윗을 통해서 내가 음, 이 나라를 넘겨주겠다라고 이미 말씀하시지 않았냐. 십팔 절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 오늘 이 일을 내게 행하셨고 라고 얘기합니다. 십팔 절 다른 번역본을 볼게요. 너는 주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의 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오늘 너희에게 이렇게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말렉에게 주의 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알듯이 사무엘상 십오 장을 보면 사울, 이스라엘과 아말렉과 전쟁에서 사무엘을 기다려야 했는데 기다리지 않고 본인이 직접 제사를 지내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근데 그 전쟁터에서 이 이스라엘 사울이 이겼어요. 진 게 아니에요. 불순종했지만 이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울, 사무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전쟁터에 나갔고 아말렉 왕 아각도 잡았고 아말렉 사람도 진멸했습니다. 내가 지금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우리 삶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얼른 때려불고 가는 길을 막으시고 실패하게 만들면 아이고 잘못된 길이구나 얼른 알 텐데, 어? 불순종해도 뭔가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사울도 불순종했는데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한 거예요. 중요한 건 이 하나님의 분노를 쏟지 않았다는 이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 나갈 때 그 이방 민족의 모든 것은 싹 다 제하여야 합니다. 근데 좀 봐야겠네. 사무엘상 십오 장을 보면 어, 제어해야 하는데 제하지 않았던 거예요. 볼까요? 어, 응. 이십일 절, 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아까 낮에도 말씀드렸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뭘 남겼습니까? 양과 소를, 좋은 것들을 끌어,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다 없앴어야 돼요. 거기다가 누굽니까? 아말렉 왕이었던 아각도 죽이지 않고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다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사울은 어우, 그래도 우리 이겼지 않냐? 우리가 지금 성공했지 않냐? 라고 자랑하듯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이것 때문에 다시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침공해갖고 이제 다윗이 이제 아말렉을 사무엘상 삼십 장에서는 이제 그 뭡니까? 어, 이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앞에 불순종해도요, 그게 정말 막 한 번에 망하고 막 막히는 게 아닙니다. 불순종해도요, 그 길이 가질 때가 있어요. 응. 불순종해도 나의 손에 이익과 얻어지는 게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응. 중요한 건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이익과는요, 비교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그걸 다 정말 아낌없이 주의 말씀대로 아말렉을 모두 진멸시키고 모든 걸 다 죽이고 남기지 않았다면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셨을지 모릅니다. 근데 사울은 자기의 의지와 뜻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으로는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의 성공 너무 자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신 거야 라고 무조건 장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응. 우리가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일 수도 있고, 그러기 저와 여러분들은 매 순간, 매 시마다 때마다 우리의 판단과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께 비춰봐야 돼요. 내 선택이 맞나? 제가 이번 주에 수요일 날 먹을 우리 복날 그 보신탕 먹으러 가는 그 일에 대해서 계속 물어봤어요. 하나님, 이거 먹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수요일 날 먹는 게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응. 근데 막 다음 주는, 그 다음 주는 계약을 하니까 또 안 될 것 같고, 어, 여러 가지 또 이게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응, 응. 그런 마음을 품고 사실 수요일을 정한 겁니다. 시간도 이거 이, 이 날짜랑 시간 정하는데 제가 혼자 얼마나 하나님께 씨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특별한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laughs> 그때 하긴 했는데, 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다 완벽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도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설교하시는 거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지금 사울은 이렇게 잘못된 길을 가요. 그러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뭐라고 하냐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을 잘하고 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보신탕을 먹고 안 먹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응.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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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는 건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건지 순종하지 않는 건지 이것을 알기 위해 나가야 돼요. 아까 낮에 말씀드렸죠. 제 영이 우둔해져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서 좀 더 볼까요? 십구 절을 보니까 주께서는 이제 너와 함께 이스라엘 노 블레셋 잠깐만요. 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실 터인데 너는 내일 네 자식들과 함께 내가 있는 이곳으로 오게 될 것이다. 주께서는 이스라엘 군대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는 겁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너는 내일 네 자식과 함께 내가 있는 곳으로 오게 될 것이다. 아, 이거 제가 다른 번역본 읽어드렸네요. 음. 내가 있는 곳으로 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천국인지 지옥인지 그 묻지 말고 사무엘은 상태가 지금 죽은 자입니다. 이게 뭡니까? 내일 너와 네 자식들이 죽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도 블레셋 손에 넘겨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어, 그 사울이 이십 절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갑자기 땅에 엎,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 하루 어, 밤낮을 음식을 먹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네. 뭐 밥 못 먹어서 기력이 없는 것도 있지만 너 내일 죽을 거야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사울이 몸에 힘이 풀려갖고 넘어져 버리더라는 거예요. 아마 이 사울은 좀 좋은 말을 들을 걸 기대했겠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다. 이번 전쟁도 승리하게 할 것이다. 이걸 기대하고 사우, 사무엘을 찾았을지 모릅니다. 이걸 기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했을지 몰라요. 우리도 음성 듣고 싶어 할 때 어떤 음성을 듣고 싶어 하냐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싶, 말씀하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웃기죠? 하나님의 뜻을 알려는 게 아니라 내 뜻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내 계획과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맞춰보고 싶은 거예요. 사울은 내 생각과는 달랐던 거예요. 그래 버리니까 심지어 죽는다고 하니까 이게 놀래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 이 많은 것들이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뜻에 맞추고 맞추, 맞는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 생각은 어때요? 예, 그럴 수도 있죠. 이런 기도 필요합니다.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틀려버리면 우리 사울과 같이 낙심하고 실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교만한 겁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맞춰야 하는데 우리는 내 생각을 하나님이 맞췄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짖는 거죠. 부르짖는 기도의 목적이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어 있는데 이것대로 해결해 주십시오. 이대로 안 되면 상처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 이거 뭐가? 에이, 뭐야 이거? 하나님 떠나버린 사람도 있어요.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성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걸 알려고 해야지 내 주장과 내 계획을 이루기를 위해서 기도한다? 어, 그러면 누가 기도 못합니까? 옛날에 미국만, 미국 영화 중에 에반 올마이티인가요? 브루스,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짐 캐리 나오는. 응. 짐 캐리가 하, 어, 하나님께서 야, 너 잠깐 네가 하나님 한번 해봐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능력, 코미디 만화 영화예요. 힘을 줘요. 갖고 막 하는데 막 어마어마한 기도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이 짐, 짐 캐리가 방법을 씁니다. 컴퓨터 이메일로 기도를 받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딱 그러니까 딱 그 기도 소리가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메일이 어마어마하게 왔더라, 많이 왔답니다. 기도겠죠. 그랬는데 이 기도를 다 읽지 못하니까 다 yes, 그 기도대로 해주자 해가지고 다 오케이를 딱 눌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요, 온 세상이 혼란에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의 기도에 응답되니까 온 세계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짐 캐리가 이제 하나님을 혼나고 막 수습하느라고 막 되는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기도 다 하면 하나님이 그거 다 응답하시면 이 세상은 혼란에 빠집니다. 이건 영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맞춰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어요. 낙심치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세요. 내 뜻 계획대로 안 된다고 해서 예, 사울과 같이 우린 죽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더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를 어, 붙잡아 주시는 건 아니겠냐는 거예요. 사울은 이렇게 실수하는 이유가 조급함이었습니다. 조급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빨리 들으겠고, 근데 하나님은 안 들리고, 음성 안 들리고 하니까 계속 자기의 뜻, 자기의 생각, 자기의 계획, 자기의 권력, 힘, 마지막에는 신접한 여인까지 찾아가가지고 자기의 조급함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조급할 때일수록 주님 바라봐야 합니다. 조급할수록 주님 전에 올라와서 주님과 독대해야 합니다. 그게 살 길입니다. 저는 확신해요. 급하게 일하시는 것도 있지만은 급하게 결정을 우리에게 하시는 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고 저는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조급할 때일수록 더 침착하고 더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나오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울과 다윗의 큰 차이점이었다는 거니까요. 음. 우리는 사울의 모습입니다. 아니요, 최소한 저는 사울이, 사울의 모습이 저의 모습과 거의 비슷합니다. 급하면 어떻게 쓰든지 해보려고. 예, 지금 목사가 되니까 제가 어, 오늘의 운세 안 보고 기도받으러 안 다니고 어, 무당, 무당집 찾아가면 옛날에는요, 들어가 볼까? 이 생각 해봤었거든요. 그럼 또 안 들어가려고 그런 마음 썩 없지만 충분히 그런 유혹에 누구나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어찌 보면 일반적인 우리의 모습과 같은 겁니다. 어려운 시대일수록 또 조급할수록 급할수록 마귀에게 빈틈을 주고 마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좀 답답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 말씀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